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궁금한 음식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자, 맛상무가 지난번에 통으로 랍스타 장을 담갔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분도 계시고 뭐라고 하신 분도 계시는데, 사실 뭐라고 하신 분들은 그 비싼 랍스타로 그거밖에 못하냐라고 하셨고요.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비싸긴 비쌌는데 맛은 별로였어요. 꼬리 부분만 먹을만하고 나머지 부분은 좀 먹을 게 없고, 그리고 내장 부분은 너무 비려서 쪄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신 얘기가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맞습니다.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랍스타장은 통으로 담는 거는 더 이상은 안 할 생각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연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연어장은 싫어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계시죠? 고소하고 짭짤하고 굉장히 부드러워서 맛있는데 연어장 담그는 건 많이 보셨으니까 이번에는 자르지 않고 통으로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통연어장 지금 시작합니다. 자, 잘라서 담는 게 아니라 통연어, 통으로 담는 겁니다. 자, 노르웨이산 연어고요. 가격은 1.4kg 44,000원짜리입니다. 묵직하고 굉장히 비싸죠. 바로 열어서 연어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옛날에는 생연어를 별로 안 먹었는데 요즘에는 자, 항공으로 이렇게 와서 그런지 몰라도 생연어를 상당히 많이 드시고요. 와, 와, 굉장히 큽니다. 묵직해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 간장에다 그냥 담그면 끝인데 간장이 중요하죠. 간장을 제가 만들어서 식혀놨습니다. 이 간장 비율은 간장 1에 맛술 1, 그리고 물을 2, 설탕은 2숟가락, 그리고 가쓰오 간장을 약간 0.3 정도를 넣었어요. 그냥 가쓰오부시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 제가 쯔유를 넣어서 맛간장을 이렇게 했습니다. 사실 먹어보면 짜지는 않아요. 통으로 먹기 때문에 너무 짜면 맛이 없겠죠. 그냥 이거를 연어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와. 그리고 양파를 한 두세 개 정도를 깍둑 썬 거를 이렇게 깔고 끓여서 식힌 간장을 그대로 부어주면 됩니다. 자, 다 끝났어요. 이 연어장은 만든 지 3시간부터 먹을 수 있는데 저는 한 이틀 정도 놔뒀다가 먹어보겠습니다. 자, 냉장고로 직행. 끝이에요. 뭘 더 말해? 아, 끝인가요? 하니까 생각난 게 있다. 오, 역시 우리 PD 대단해. 아, 여기 있다. 후추를 통후추하고 이렇게 고추 들어가 있는 거. 자, 이렇게 뿌려주고 끝! 진짜 끝. 진짜 끝. 냉장고로 직행.
자, 연어장을 담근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원래는 3시간만 해도 먹을 수 있고 하루면 먹을 수가 있는데 이틀 지났어요. 제가 어제 꺼냈어야 되는데 좀 일이 바빠가지고 오늘 꺼냅니다. 좀 사실 불안해요. 많이 물렀을 것 같기도 하고 시간이 없어서 좀 짜게 담지는 않았습니다. 좀 싱겁게 담긴 했어요. 자, 양파 보이죠? 양파 상태는 단단하게 아삭아삭할 정도예요. 하나만 제가 양파 먹어볼게요. 짜지 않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연어 꺼내 볼게요. 촉감은 그렇게 무르지 않고 단단합니다. 양념 잘 뱄죠? 생각보다는 무르지 않고 괜찮습니다. 와, 묵직하다. 원래 1.5kg 정도 되는데 간장까지 더하니까요 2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연어를 썰어 보겠습니다. 가운데. 자, 안쪽은 간장이 좀 덜 뱄어요. 안에까지 배면 좀 짤 것 같아요. 꼬리 부분부터 이렇게 자르면 되고요. 자, 이거 큼지막하게 썰어 가지고 초밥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대왕 연어 초밥처럼 이렇게. 그리고 반찬용으로 이걸 반 자른 다음에 숭덩숭덩 잘라서 요거는 밥 위에 올려서 먹겠습니다. 자, 하나만 먹어볼게요. 아, 이틀 하기 잘했다. 간도 잘 뱄고 짜지 않으면서도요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 부드럽고. 자, 이제 나머지 연어를 갖다 다 잘라가지고 대왕초밥도 하고 덮밥도 만들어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연어를 맛있게 다 잘라놨습니다. 그냥 큼지막하게 숭덩숭덩 잘랐고요. 그냥 이렇게 통으로 먹으려고 짜지 않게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짜지가 않아서 먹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자른 거 이거부터 그냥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고소하고. 살짝 뒷맛이 느끼할 때쯤에 양파 하나.
진짜 맛있어요. 자, 밥을 준비했습니다. 밥에다가 참기름 살짝 뿌려봤어요. 그리고 새콤하게 이렇게 레몬즙 살짝 뿌리고요. 자, 숭덩숭덩 잘라놓은 연어 그냥 이렇게 덮어줍니다. 그냥 덮어주세요. 그냥 다 덮어주고, 그리고 간장 한 숟갈 정도 이렇게 쳐주고, 위에다가 제가 사랑하는 무순 다 이렇게 올려서 그냥 연어장 덮밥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연어 반, 밥 반이에요. 살짝 친 참기름이 고소한 향도 나고, 이렇게 해서 젓가락으로 안 되겠다. 그냥 숟가락으로 먹을게요. 밥에다 친 레몬즙하고요, 참기름이 서로 새콤하면서 고소해가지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연어는 부드럽고. 자, 보이세요? 밥보다 연어가 많습니다. <laughs> 연어가 훨씬 많으니까 이게 굉장히 호사스러워요. 제가 그냥 직접 사서 만든 거니까 이렇게 많이씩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연어 덮밥을 먹어봤으니까 연어 초밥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자, 이렇게 샤리를 만들어서 위에다가는 생와사비를 콕콕콕 살짝만 찍어 놨어요. 크게. 대왕 연어 초밥 기억나시죠? 그런 식으로 그냥 얹어줍니다. 자, 대왕 연어 초밥이 <laughs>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큰 거부터 하나 보이시죠? 와, 맛이 지난번에 제가 삼미식당 대왕초밥 리뷰했잖아요. 제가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것보다도 더 맛있어. 왜냐면 삼미식당이 좀 단맛이 좀 강했거든요. 전 단맛을 빼니까 오히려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삼미식당 같은 경우에는 3개 9,000원이잖아요. 저는 5개인데 이 정도만 해도 그럼 가격이 15,000원이에요. 그리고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해 먹을 만 합니다. 그냥 데리야끼 소스를 좀 달게 해가지고 여기다 싹싹싹 발라주면 되거든요. 자, 내가 그냥 암만 맛있다고 하면 안 믿을 수 있으니까, 자, PD 일로 와봐요. 우리 깐깐한 PD 와서 검증 좀 해줘봐. 이거 아싸. 자, 이렇게. 직접? 그럴까? <laughs> 요거 먹어요.
먼저 공정하게 양파를 먹어보겠습니다. 양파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공정하게 무슨. <laughs> 맛있다니까. 안 짜지? 가운데 거 먹어봐요. 가운데 거. 아, 이거 내가 주물렀던 거고. 자, 44,000원짜리 생연어를 통으로 장을 담갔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먹어보니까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요거 반으로 우리 둘이 배부르게 먹고도 남았는데 손님 치를 때 이거 하나면 다른 요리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생연어도 맛있긴 하지만 이렇게 장을 담그니까 느끼하지도 않고 별다르게 요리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건 너무 맛있어서 제가 레시피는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랍스타로 장을 담궜죠. 그때는 사실 실패해서 의기소침했어요. 비린내도 많이 나고 재료도 워낙 비쌌는데 제가 이 연어장을 담가 보니까 이제 용기가 생겼습니다. 앞으로 장 시리즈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번엔 무슨 장 하지, 피디? <laughs> 굉장히 비싸. 한 마리 20만 원씩 해. 아, 진짜. 자, 생연어를 통으로 장 담궈 봤습니다. 이거 내가 잘라줄 테니까 가져가요. 오케이. 예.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